혹시나 고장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에이에스를 책임져 드립니다. 여러분, 마이카플랜을 선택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중고차 경력 이십 년 마이카플랜입니다. 업계 최초 전차종 무상 에이에스 일 년 이만 킬로미터. 수많은 회원님들이 다녀가시고 또 재방문해 주시는 기업, 정직하고 똑똑한 전문가 한 명만 만나면 중고차 구매가 더욱 쉬워집니다. 이제 마이카플랜이 여러분들의 든든한 조력자가 되겠습니다. 언제나 좋은 차량을 찾아드리는 마이카플랜입니다. 자, 오늘 패밀리카 특집 바로 기아의 더 뉴 카니발 보고 계십니다. 자, 딜러 전산에 총 천여 대 검색이 되고 있고요. 그 중에 오늘 제가 가져온 매물은 바로 이 차량입니다. 기아의 더 뉴 카니발 디젤 구인승 럭셔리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마이카플랜을 통해서 구입하는 모든 차종은 십오만 킬로미터 이하의 모든 차종은 일 년 무상 에이에스가 가능합니다. 첫 번째로 제가 꼼꼼하게 체크해드리고, 혹여라도 기계 부품이기 때문에 아무리 검수를 잘했어도 나중에 혹시나 고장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에이에스를 책임져 드립니다. 여러분, 마이카플랜을 선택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자, 오늘 카니발 흰색 차량 아주 깨끗해서 가져왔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시죠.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일월식입니다. 가격은 천사백오십만 원. 제가 앞전에 소개해드렸던 다른 카니발보다는 조금 비쌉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량을 리뷰하는 이유는 연식이 좋습니다. 이십 년 일월에 등록했고요. 관리 상태가 우수합니다. 자, 사진을 통해서 만나보시면 아시겠지만 관리 상태가 아주 뛰어납니다. 그냥 지나칠 수 없어서 제가 이 차량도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자, 시트 상태, 운전석 상태 한번 보십시오. 아주 깨끗하죠. 어떻게 이 차량을 십삼만 원을 탔는가, 그런 것들이 바로 이런 관리 상태에서 보여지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아주 깨끗하죠. 뒤에는 벨트 클립에 비닐조차 벗기지 않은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핸들 그립 상태 한번 체크해 보십시오. 아주 좋습니다. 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연동할 수 있는 모니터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의 통풍 시트, 뒤에 트렁크 공간 깨끗한 거 보십시오. 주행거리 많더라도 금액에 맞춰서 차를 사시려면 이런 차를 사셔야 됩니다. 네, 후방 카메라, 엔진룸 상태, 타이어 보세요. 교환하신 지 한 달도 안 되신 것 같아요. 그냥 신품입니다. 자, 성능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이십 년 일월에 등록했고요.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 법인회사에서 장기 대여한 이력이 있습니다. 사고 완전 무사고입니다. 단순 수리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자, 누유 한번 보겠습니다. 미세 누유도 없습니다. 냉각수 누수 당연히 없고요. 변속기 쪽에 누수 없습니다. 네, 올량호 나왔습니다. 자, 오늘 살펴본 기아의 더 뉴 카니발 구인승 디젤 럭셔리 굉장히 깨끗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